이번 시간에는 Doodly의 오른쪽 패널에서 씬과 아이템을 설정하고 이미지 그리기 경로를 지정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오른쪽 패널의 액션 영역에는 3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Save는 작업중인 비디오 저장이고, Preview는 전체 동영상 미리 보기 버튼, Export는 내보내기, 즉 동영상 만들기 버튼입니다. 동영상을 만드는 것은 튜토리얼의 마지막 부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씬 세팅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 선택한 씬의 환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씬을 마치고 다음 씬으로 넘어갈 때의 애니메이션 종류, 보드와 핸드 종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비디오 설정에도 있었는데요. 씬 설정 화면에서는 기본 비디오 설정과 다르게 이 씬에만 적용되도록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디오 설정과 똑같이 적용한다는 체크박스를 해제하고 칠판에 여성의 손으로 변경하면 이 씬에만 이렇게 적용됩니다. Tools 영역의 두 버튼은 화면을 키워서 좀 더 세밀한 작업을 하거나 다시 전체 화면을 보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Items 영역에서는 이 씬에 포함된 모든 캐릭터와 소품 등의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아이템을 추가하면 아래로 계속 쌓여갑니다. 그러니 이미지가 겹쳐진다면 아래에 있는 것일수록 실제 화면에서는 위쪽에 보이게 됩니다. 아이템을 선택하고 지연 시간이나 그리는 시간을 변경할 수 있고 마우스로 끌어서 순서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아이템의 아이콘 메뉴에서 뒤로 보내고 앞으로 가져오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직접 업로드한 이미지 파일을 클릭해서 설정해 보겠습니다. Doodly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캐릭터와 소품에서는 보이지 않던 연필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연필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미지의 그리기 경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업로드한 이미지는 기본적으로 왼쪽 윗부분부터 오른쪽 아랫부분까지 스케치하듯이 그리는데요. 여러 개의 경로, 즉 패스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패널의 아래쪽에 있는 New Path 버튼을 클릭해서 경로를 추가하고 Tools 부분에서 경로 더하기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이미지에서 그릴 부분을 콕콕 점을 찍듯이 그리면 됩니다. 패스 사이즈를 조절해서 그리는 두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경로명은 잘 알아볼 수 있도록 변경할 수 있고요. 새로운 경로를 계속 추가할 수 있습니다.
경로에 추가되지 않은 이미지 나머지 부분은 모든 경로를 그린 다음에 한꺼번에 표시하게 됩니다. 간단한 스케치가 아닌 색이 칠해져 있는 컬러 이미지를 원하는 방식으로 그리려면 많은 시간과 노력, 시행착오를 통해 배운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여기서는 이 정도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Doodly 오른쪽 패널에서 씬과 아이템을 설정하고 이미지 그리기 경로를 지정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말로 중요한 텍스트와 한글 폰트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